<laughs> 그러게요.
정신 차렸어.
뭐야. 누가 PUBG에게 원한을 샀어.
<laughs> 난가?
안 죽었죠?
하하하하. 됐어.
뭐야, 이거.
이제
총 사운드. 주황핑 쪽.
개새끼가.
형, 우리 쏜 거임.
그냥 쭉 가버려야죠.
예, 우리 쏜 거, 우리 쏜 거.
총알이 튄 거 같은데, 다른 데?
아니, 우리 쏜 거 맞아. 4번 쪽에 많아, 애들 많아.
아, 그래요?
딴 팀이야, 일단 딴 팀.
여기 세울게요. 3번님.
아, 하긴.
오케이.
오케이, 올라갑시다.
여기, 고고.
쭉쭉쭉쭉. Let's get it, let's get it. 사운드 3번 핑 쪽. 아, 좀 더 먼데요?
조금 더.
멀어요.
응.
그러니까 멀리 있는 애 있고 가까이 있는 애가 있어.
예, 나 가까이 있는 얘는 하나 컷 냈고.
아,
원래는 애들 탄탄.
지금 스르륵 소음기죠? 우리 팀이죠?
우리 거, 우리 거, 우리 거.
오케이. 차 사운드 뒤에 305. 3번님.
보급 쪽에 있다, 보급 쪽에.
그냥 가네요. 오케이.
지금 스마트핑 보급. 둘, 하나 살리고 있어.
아, 하긴.